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생생영어의 Q쌤입니다. 오늘 listen이 만들어내는 여러 생활 표현들 하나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실에 있다 생각해보죠. 회의를 합니다. 그때 회의를 주재하시는 분, 주로는 조금 높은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Listen, guys. Listen, guys. 이때 listen은 들어라 이렇게 해도 되지만, 자, 주목해 주세요. 이 정도의 뜻이 될 거예요. 물론 그럴 때 your attention please 혹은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요. Listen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guy라는 개념에서 guys 그러면 남자들만 의미하나요? 그럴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그 장소에 있는 사람들을 다 편하게 부를 때 그냥 guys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조금 격이 있다면 ladies and gentlemen 그렇게 하면 되겠죠. 그렇게 복잡하게 안 하고요. 그냥 listen guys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요. 지금은 주로 라디오를 차량 운전하실 때 많이 들으시죠? 과거에는 인터넷보단 라디오가 대중을 이루던 시절, 일하면서 라디오를 듣죠. I'm working. I can't listen to the radio. 그런데 저는 일을 하면 라디오 잘 안 들리더라고요. 잘 못 들어요. 어떻게 표현할까요? I'm working. 예를 들어서 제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라디오가 안 들려요. 들을 수가 없어요. I can't listen to the radio. 우리가 보통 라디오 들을 때 그냥 흘려 들으면 상관없죠. 배경에서 그냥 소음의 한 종류다. 아니면 소리의 한 종류다. 그 정도는 상관없는데 listen to를 쓰게 되면 집중하고 내용을 듣는다란 뜻이죠. 그리고 우리가 청취하는 라디오는 the를 붙입니다. The radio. 그래서 listen to the radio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Hear the radio 좀 어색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listen to가 아주 자연스럽죠. 물론 라디오의 소리를 그냥 흘려 들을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소리 다 듣거든요, 사람이. 그리고 집중해서 자기가 원하는 부분 더 듣게 되고 그 표현이 listen to the radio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상황은요. 부부끼리 혹은 가족끼리 부모 자녀 간에 혹은 회사에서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데 상대가 집중을 안 합니다. 또는 딴소리 합니다. 그럴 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You're not listening. You're not listening. 물론 나의 소리를 듣기 때문에 You're not listening to me 이런 식으로 to me를 써도 되고요. 안 써도 됩니다. 물론 이 발음을 하실 때는 You're not listening. You're not listening to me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You're not listening to me 해서 좀 강하게 발음을 하시죠. 아니면 얼굴에 최소한 웃음기는 없어야 되겠죠. 물론 있을 수도 있지만요.
내 말을 전혀 안 듣는구나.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이기 때문에 You're not listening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사무실이든 어디든 항상 보면 말을 하는 사람만 합니다. 나머지는 듣고 있습니다. 물론 들으면서 욕도 합니다. 속으로. 아니면 야, 쟤는 어떻게 저런 것까지 알지? 할 수도 있겠지만 예를 들어 어떤 분이 여성분이라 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저는 그냥 듣기만 해요. 그러니까 그 여성분은 모든 이야기를 다 하죠. She did all the talking. 시제를 과거로 했습니다. 그 여자는 모든 이야기를 다 하죠. 즉 이 말은 그냥 그 여자는 이야기만 하고 I just listened. 나는 그냥 들었다. She did all the talking and I just listened. 말은 그 여자하고 나는 그냥 가만히 듣고 있었다. 이러한 내용이 되겠죠. 아마 사무실에서 그런 상황들 좀 있지 않나요? 오늘의 마지막 상황입니다. 어떤 사람이 연설을 합니다. 혹은 연설 아니래도 상관없죠. 오늘 첫 문장에서 Listen guys 이렇게 해서 어떤 회의를 주도합니다. 주재합니다. 그리고 끝나고 나서 Thank you for listening. Thank you for listening. Thank you for listening. 들어주어서 고맙습니다가 직역이지만 그냥 우리말에는 감사합니다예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원뜻이지만 사실 우리가 연설을 할 때라든가 어떤 거 볼 때 실제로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경우 거의 없죠. 그렇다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도 어색하고요. 그냥 우리나라 상황에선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물론 영어적으로도요. Thank you만 해도 충분하겠죠. 그러나 구체적인 행위는 for 다음에 그 원인이죠. 이유죠. 들어준 것이 원인이 돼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되죠. 자, 이렇게 listen으로 이루어진 생활 속 표현들을 알아보았는데요. Listen은 이거 외에도 상당히 더 많이 있습니다. 다음번에도 listen으로 이루어진 여러 표현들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only want to be with you. I will be there.